아, 저게 뚫렸구나.
그거 누가 부신 거예요?
아, 제가 부시고 쏜 거예요.
아하.
빡쳐서 안 되겠다. <clears throat> 총 한번 거지같이 쏘니까 컨디션 안 좋아졌어.
평정심을 되찾으라고?
아, 뭐?
이거 지하인가?
발견.
카베이라 있었어, 카베이라 있었어, 카베이라.
지하 같다, 지하.
네.
지하에 냄새가 나는데.
네. 아, 1층인가?
아니에요.
아니구나.
아니,
아니네.
이거 어느 위치죠, 이게? 우리랑 같은 위치인가?
아,
비슷한 위치야.
비질 아닌가?
비질 있고요, 비질 있고요.
부엌이구나, 부엌.
저 바에다가 드론 둘게요.
3층에 한 명 있어요.
우와, 카메라 안녕. 미안해. 저리가. 살려줘.
카메라 몇 층에 있었어?
2층.
오케이.
와, 공중에 뜬 걸 잡네.
그거 니 서버 클라이언트에선 떴는데 걔 입장에선 또 바닥일 수 있어.
어, 맞아.
항상 우리가 신기하게 느끼는 거.
여기 뚫려 있어요.
우리도 따면서, 공중에서 따면서. 어, 뭐야.
아, 저기구나.
카메라. 카메라 저 위치예요. 뺐습니다.
없는 것 같고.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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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잡았습니다.
나이스.
역시 러시아 권총.
100.
2층에서 내려오네, 혹시 모르니까.
오!
2층에 있어요?
여기요, 여기. 살려줘요!
네.
감사합니다. 어우씨.
아, 이쪽에 하나 더 있음.
여기 smoke. 밑에 smoke, 밑에 smoke.
저쪽에 하나 더 있음.
오케이, 하나 잡았고, 하나 잡았고.
여기 smoke, 여기 smoke.
어디 있어요? 계단?
계단 쪽.
있다.
아무나 저 좀 살려줘요.
<laughs> 저기요, 여러분.
콜 넣음.
안녕하세요.
저 빨리 빨리 작가 살려, 빨리 작가 살려요.
저기요, 저 안 보이, 저 죽어요!
잠깐만요.
아무도 안 살려줘!
미안해요.
아무도 안 살려줘!
아,
네 명이나 살아있는데!
누가 살리고 있는 걸.
체력 없는데!
누가 살리고
저기요! 왜 아무도 살려주지 않죠? 아무리 내가 못 써도 그렇지, 너무하잖아. 아니, 살려달라고요.
자칼 잊지 않을게.
아니, 저기요, 아저씨들.
잊지 않을게.
아니, 살려달라.
아, 당연히 안에 있는 사람이 살릴 거예요.
아, 아니, 두 명이나 있길래.
아니, 왜 아무도 안 살려주는 거야? 살려달라고 그렇게 계속 얘기했잖아. 잊을 거야, 나. 잊을 거라고.
아니, 난 안에 사람 있길래 그분 살릴 줄 알았는데
잊을 거야.
안 살리네.
너의 희생을 잊지 않을게.
원래 이렇게 한 번 못 쏘면 이렇게 됩니다.